놀 줄 아는 남자 티준신 구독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데, 저녁은 그냥 가까운 데 있는 그냥 야시장? 그냥 먹거리 장터라고 해야 되나? 먹거리 장터 같은 거 갈 거예요. Seafood 있고 seafood 장터인데 여기 가가지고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서 먹을 것 같은데 분위기 어떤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 또 태국 하면 뿡빠뽀 카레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꽃게로 된 카레, 뿡빠뽀 카레랑 비슷한 거, 그게 더 맛있다고 추천해 주더라고요. 소프트 크랩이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먹을 거고, 계속 먹죠. 족발, 까오까무 족발밥 시켰고, 볶음밥, 카우팟이랑 또 국수, 팟타이 하나씩 해서 시켰어요. 나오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엄청 괜찮아요. 가격이 비싸봤자 한 팔천 원? 육천 원? 이 정도. 저번에 갔던, 아침에 갔던 데보단 조금 비싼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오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무슨 탄산이라고 하는데 여기 태국 건가 봐요. 태국 음료수 같은데.
태국 거 아니야, 태국 거 아니야, 태국 거 아니야.
아, 그냥 하나씩 알려주는 거야.
스텝스, 스텝스라고 해, 스텝스.
어. 야?
스텝스, 스텝스, 스텝스입니다, 스텝스.
챕스가 뭐야? 챕스 이름이?
어, 스텝스.
네, 이게 스챕스라고 하는데 이게 태국 건가 봐요. 탄산이 조금 약하대요. 지금 앞에서 먹어봤는데 라임 그려져 있네요. 라임, 라임 같아요. 사이다랑 섞으면 맛있겠대요. <laughs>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는 좀 오픈되어 있잖아, 그래도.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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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탄산 레모네이드 같네. 탄산 레모네이드 같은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 네, 이제 메뉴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야, 분위기는 진짜 좋다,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딱 날씨도 적당하고. 자, 한번 돌려가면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일단 첫 번째. 아, 먹어요, 먹어요, 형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야, 이게 뿌빠뽕커리 같은 거. 소프트크랩.
소프트 crab이라는데? 야, 하나씩 먹어봐.
야, 형 먹고 맛 평가 한번 해줘요.
맛봐. 껍질도 먹는 거야?
어, 와,
맛은
어때요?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카레 맛이에요?
어, 카레 맛.
어.
어, 먹는 거라니까.
와, 진짜 개맛있다 이거.
살짝 닭강정 맛 나지 않아? 개 부드러운 닭강정. 와, 이거 개 맛있어요. 와, 소프트크랩. 소프트크랩 이거 개 맛있어요. 와, 걔 껍질이 흐물흐물해가지고 그냥 닭튀김? 닭튀김 먹는 것 같고 진짜 맛있다. 밥 말아 먹어야겠다. 얼마야 이거? 삼백 바시면은 만 이천 원? 아, 만 이천 원에 비해 좀 조금이긴 하네. 그래도 그래도 되게 맛있다. 먹을만하다.
연락해. 아, 네.
네, 이렇게 볶음밥도 나왔어요. 볶음밥 이제 여기다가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와, 진짜 개맛있겠다 이거. 소프트크랩 하나, 그리고 요 밥, 밥 한 숟갈.
ตามเลยดี
음? 그래가지고 와, 이거 먹어봐야지.
ตามกง แต่ยังในรูปนะหายนี่แต่มันไม่มีในรูปมัน มันออกมา
와, 이거 와,
너는 진짜 핸드폰을 잘 써먹는다.
ทีนี้มันยาก
공값 한다.
와, 이거 소스만 조금 들어갔는데도 와, 맛있다.
มันมีได้เรื่องก็มาได้
음,
คือตัวนี้ไม่มีที่ ไม่ได้ใส่
음, 와, 이게 진짜 소스랑 다 맛있다. 너무 잘 맞는다. 너무. 와.
มันเดียวไทยนั่นเมื่อแลเลยแต่ว่ามัน
야, 뿌빠뽕카레 꼭 먹고 가세요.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ว่าที่มันมีของได้ตัวก็นี่ นี่บอกว่าก็อยากก็ก็ดีก็
대박이네. 와, 대박. 이번엔 팟타이랑 똠양꿍. 똠양꿍부터 먹어볼게요.
이, 이런 거 이런 거.
야야, 그거 줘봐. 카레 아니야, 카레?
카레야?
어, 여기 똠양꿍 지대로다. 새콤달콤하네 되게.
맛있다니까, 똠양꿍. 먹다 보면 김치찌개 같아.
토마토 들어간 거 같아.
토마토 들어가.
어, 그래? 어, 그런 맛이야.
똠양 나눠주세요.
어. 그 다음에 팟타이, 팟타이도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
야, 근데 날씨가 진짜 존나 좋다.
팟타이 땅콩이랑 묻혀가지고.
긴팔 입고 있는데 덥지 않아.
저녁이 딱 좋아. 한
근데 걸어다니면 땀나.
야, 야, 이만큼 많아. 일단 먼저 먹어볼게.
고마워.
음, 맛있는데 오늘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어가지고 얘는 좀 보류다.
네.
진짜 얘가 리얼인데 여기에 와, 이 소스가 진짜 엄청 맛있는데 이 소스가 도대체 정체가 뭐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이 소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보이세요? 이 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대박. 얘 더 먹어도 뭐, 얘 뭐 안 나왔지? 까오까오 시켰나?
이제 저거 한 개 더 한 개 더 시키고.
어, 저 끝! 아니, 뿡빠꼬카리가 뿡빠뽕카레? 뿌빵 아
뿌빠뽕커리.
아니 이거 소프트크랩, 소프트크랩, 뿡빵뽕커리 같은 거, 뿡빵뽕카레 같 뿌, 어, 뿌빠뽕카레 같은 거 이거 먹었는데요.
뿌빠뽕.
아, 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여기 하나 더 시켰어요. 이건 진짜 맛있으니까 족발, 족발 다음으로, 아, 족발보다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 더 먹을게요.
뭐 어떤 거?
이거.
아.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조금 비싸요, 이거는. 족발 두 배지, 두 배. 아니다, 한 네 배 한다. 족발 네 배 정도 하겠다.
아, 그만 좀 말하고 좀 처먹.